What's in my 지그재그.
임소정. 자, 첫 번째 메이비 베이비입니다. 자, 이렇게 전 지그재그랑 무신사만 삽니다.
음.
귀찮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만큼 이렇게 간편하고 모든 옷을 볼 수 있는 곳이 없다.
지무새. 아, 귀찮음이 많으시군요.
아, 저 되게 꼼꼼하게 봐요.
아, 진짜요?
근데 꼼꼼하게 오프라인에서 보려면 몇 시간을 돌아다녀야 되니까.
아, 잘 못 사는 타입.
어, 잘 못 살고 나는 이렇게 목 라인이 드러난 걸 좋아하는데 그런 옷이 많아, 이렇게.
음.
이것도 예쁘지?
오, 이쁘다. 오, 이쁘다.
곧 이쁜 거.
아, 이쁘다.
그리고 이, 이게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거.
어, 괜찮아. 어, 근데 비싸다, 은근.
원래, 원래 얘. 어, 여기 조금 비싸. 그리고 리얼 옐로우.
어, 어, 너도 알아?
어, 아시는군요. 여기 니트가 예뻐. 이거 오레오 니-, 니트인데요.
일단 저는 라룸이요.
네.
이게 진짜, 여기가 진짜 기본템들이 많아.
오.
나 하와.
응, 갑자기.
일단 스키니진은 하와야.
아,
그냥 그 스-, 슬랙스 같은 거는 슬로우앤드.
응.
아, 거기도.
아, 들어봤어.
응. 여기가 바지가 핏이 이쁜 것 같아.
근데 릿킴 여기 바지가 진짜 이뻐. 근데 여기 뭐 약간 모델분이 키가 좀 조그마셔가지고 나 어, 여기서 아까 한번 모델 핏을 보고 약간 통다리 확인하고 백이다 이러면 넘기고 약간 백사, 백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그때 약간 사.
음, 음. 아,
그리고 저는 데일리쥬 바지도 되게 잘 입고 다녀요.
아, 데일리쥬.
어, 내가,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게 데일리주였어.
여기 여기.
아까 말한 그 뭐, 뭐였는데 방금 말했던 거 그거 말고 데일리주야.
갑자기 흥분하시네.
데일리주가 슬랙스가 예뻐.
아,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이게 two 버튼이거든?
응.
이게 버튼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한번 잠그고 여기서 한번 잠그게 해줘. 그러니까 뭐다?
어,
나의 배를 짱짱하게 잡아준다.
살도 없으시잖아요, 어차피. <laughs>
근데 이게 그러니까 배를 막 살을 집어넣어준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게 배 쪽 부분을 허리 라인 딱 잡아줘야 이게 전반적으로 실루엣이 예뻐 보이잖아.
응, 응.
근데 그냥 슬랙스는 그냥 벌랭 이렇게 돼버리면 안 예쁜데 거기는 탄탄하고 거기가 딱 이렇게 이 정도 밴딩 두께가 있어가지고 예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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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턱도 예쁘다.
맞아. 핀턱이 예쁘다.
핀턱?
그리고 오브나인.
네.
오브나인도 바지가 예뻐. 근데 여기도 약간 옛날에는 그렇게 스트리트하잖아.
오,
점점 스트리트해지더라. 약간 기장하고 허리랑, 아, 기장을 맞게 사면은 허리가 그, 어, 그래가지고 너무 고민이 많아.
네. 응, 허리가 크고.
여기는 이거, 이거 오브나인 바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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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입고 있어.
어, 실제로 보여주는
근데 여기는 허리가 딱 맞고 기장도 길어서 좋아.
최근에 좋아하는 일단 여기 되게 좋아해요. 하우유.
왜요?
여기 되게 좋아해요.
좀 이렇게 똑바로 보여주세요.
하우유 뭐라고요? 하우유 말고 하우유요. 하우유. 여기 되게 좋아해요. 이 언니가 너무 귀엽거든요. 근데 약간 옷 스타일이 짱귀예요.
음,
약간 네, 귀여워요.
귀여워서 좋다.
귀엽죠?
네. 그,
귀엽고 예뻐요.
귀여, 귀여웠고 예뻐.
어떤 게요? 가디건이요? 아니, 이 사람이요. <laughs> 이 사람이 아주 무화과 같아요.
모델은 에? 피그요?
네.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도 좋아해요. 약간 여기는 새끈빠끈 새
히나, 하니크?
시니크?
시니크 새끈빠끈한 언니들이 있는 건가?
여기 유명하잖아. 맞아, 세끈은 새끈해야 돼.
그냥 섹박, 이건 섹박.
색.
또 좋아하는 데가 비츠앤밥스라고 혹시, 혹시 아시나요?
아니요.
<laughs> 비트박스 말고 비츠앤밥스요.
보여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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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제가 좋아하는, 제가 지금 입은 바지도 여기 거예요.
오, 완전 까맣까맣지죠? 왜요?
이거.
아, 바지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여기 바지 좋아해요.
약간 힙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저 힙합하는 사람이라서.
아, 그리고 제가 그 탑텐 다닐 때 같이 일하는 언니가 추천해준 곳이 있거든요.
네. 오, 꿀팁, 꿀팁.
여기 퍼빗. 퍼빗?
여기 엄청 여성스러운 퍼빗.
퍼빗? 음, 네.
근데 엄청 여성스러운 곳이에요. 그 저랑 같이 일했던 언니는 엄청 여성스럽고 막 어깨도 예뻐서 이런 드러낸 옷 많이 입어서.
오, 어, 이쁘다.
바이커 부츠가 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바이커 부츠를 샀고요.
근데 이거 너무 춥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게 좀 비싸요. 육만 원이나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세일할 때 할인가, 추석 할인가로 한 오천 원 받았나? 그리고 벨트. 저는 사실 지그재그에서 옷을 잘 안 사고 이런 벨트, 막 액세서리류를 많이 사고요. 거의 다 액세서리. 아, 어, 프라이빗 룩북 여기 좀 정말 괜찮고요. 사실 안 사봤지만 그런, 그런 느낌적인 느낌, 빈티지적인 느낌적인 느낌이 되게 좋고요.
오,
이런 신발 너무 귀엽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프라이빗 블램토 여기 괜찮고요.
음, 오.
블램토 여기 괜찮고요. 특히 이게 좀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빈티지 느낌의 옷이 정말 많고, 그 다음에 요즘 보고 있던 게 어, 표 귀여운, 그다음에 이것도 있고요.
왜 좋죠? 왜 괜찮죠? 음, 음.
그 다음에
어, 이름 신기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고요.
음, 이거만 찍고.
그 다음에 여기는 좀 더 섹시, 섹시한 무드의 그런 옷이 좀 말라야지 입을 수 있는 이런 후드티.
그러네, 진짜.
잇킴은 정말 유명하기 때문에.
되게 많이 안 해요. 잘 안 산다며.
아, 여기는 <laughs> 근데 안 사요. 그냥 보기만 해요. 여기가 더 쌀 수도 있으니까.
것 같아요. 바온에서 치마를 샀었고요.
아, 바온 좋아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 치마가 지금은 품절이에요.
근데 저는 진짜 one pick 브랜드가 있어요. 즐겨찾기 하나밖에 안 해놨어요, 심지어.
오, 아, 진짜?
네.
진짜 one pick인가 보네.
제가 진짜 웬 반, 반 이상이 다 여기 있건데 미니포에라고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때도 말했는데 아직까지 좋아하거든요. 근데 미니포에도 그 브랜드 이런 거 다 중에 지, 지그재그에만 있어요.
음,
스토어.
어, 진짜?
응. 하는 요즘 진짜 옷들이 다 비싸요.
음,
막 그로브나 이런 데 보면 진짜 최소 오만 원인데 여기 일단 가성비예요.
맞아요. 어, 와, 싸다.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제가 이 브랜드 좋아하는 게 스타일 자체가 제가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이 모델이 다 백오십팔, 백오십구예요.
응, 네.
그러니까 저처럼 백육십이 안 되는 사람들한테 제가 처음이에요.
아, 키, 어,
바지를 수선하지 않아도 되는 바지를. 제 바지는 그래서 다 여기 있거든요, 진짜.
아, 네. 어, 괜찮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약간 feminine하면서 좀 약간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추천하고, 제가 최근에 산 거는, 그리고 여기가 직접 매장이 제일 빨라요.
음, 네, 네.
좀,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최근에 여기 나인이라는 브랜드에서 두 개를 또 샀는데요.
어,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면?
<laughs> 요즘 그런 게 사고 싶은 거예요. 약간 쇄골이 좀 보이, 약간, 약간 오프숄더 같은데 가을 옷 같은 느낌.
아, 음, 뭐 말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왜냐면 또 뭔가 단바 안 입고 그냥 입고 다니고 싶어서 여기가 매력적인 오프숄더로 막 홍보하는 브랜드인데, 응응.
아, 오프숄더가 유명한 집이야?
근데 진짜 예뻐. 그리고 이미 두 개를 샀어요. 그래서 <laughs> 어, 어, 이거 샀고 제가 어, 그리고 스트라이프 이것도 하나 샀거든요.
어깨를 많이 까고 다니시겠네요. 어, 이쁘다.
근데 진짜 약간 승모근 부각도 많이 안 되고 예뻐.
음,
근데 진짜 딱 들어붙어가지고 입는데 조금 불편했었어요.
너 아니면 못 입겠다.
아니 아니요. 근데 또 다 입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 최근에 다 그 베트남 가기 하루 전날에 모든 아이템들을 다 여기서 샀어요.
나인이? 아, 급하게 구매한 느낌이 나네.
음. 왜냐면 직진, 아, 지그재그가 제일 빠릅니다.
아, 진짜요?
네. 아무튼 전 여기까지입니다. 미니포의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어, 약간 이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약간 이렇게 힙한데? 너무 힙하지 않고 깔끔한 느낌?
아, 힙함과 깔끔 그 중간쯤?
네.
귀엽네요.
그냥 들어가면은 아, 황예진 입는 스타일이네. 뭔가 좀 더 깔끔하게 입고 싶다. 힙함이 아예 없다 싶으면 소녀 레시피. 어떤 느낌이냐면 조금 더 몸을, 몸매를 부각시키는 옷들 엄청 많아요.
이름이 소녀레시피? 음. 아, 그렇네.
근데, 근데 저는 요즘 잘 안 입긴 합니다.
너 다, 너무,
근데 깔끔해가지고 예뻐요.
오.
가끔 약간 변화를 주고 싶다 할 때 입으면 너무 좋고요.
네.
어, 이런 데 좋아요.
이름이 더블루.
더블루인데 이거는 진짜 사람들이 모르는 브랜드거든? 브랜드는 아니고 쇼핑몰인데 그냥 약간 되게 힙하고 힙해요.
오. 이쁜 거 많네. 음. 그렇게 힙하진 않는데요?
근데 제가 또 그렇게 엄청 힙한 걸 좋아하진 않아요. 아, 다음으로는 유인어스.
유이너스.
그냥 이렇게 좀 어른스럽게 입, 입는 걸 좋아해요.
오, 와, 이건 여성스럽다. 이쁘다.
아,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
어, 이쁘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 이런.
비키니를 샀습니다. 파격적이죠?
항상 비키니 입는 걸 좋아하시나요?
네, 즐겨
빨리 보여주세요. 지금 너 거부터 까.
빨리 너 까, 빨리. 알겠어.